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한 공립고등학교가 학생들이 부모에게 자신의 성 정체성을 숨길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전환옷장을 도입했습니다. 더욱이 전환옷장 구상이 인근 교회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캐나다 보수 매체인 포스트 밀레니얼은 오클랜드에 있는 프레몬트 고등학교가 LGBTQ+ 청소년들이 자신이 선호하는 성 정체성과 일치하는 의상으로 갈아입을 수 있도록 학교가 옷을 제공하는 전환옷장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전환옷장을 처음 시작한 아칸소주 페이얼빌에 있는 선한목자 루터교회는 가까운 미래에는 트랜스젠더, 논바이너리 및 인터섹스 학생을 포함한 LGBTQIA+ 학생을 위해 학군 전역에 전환옷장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클랜드 통합교육구의 스페인어 교사이자 퀴어 교사 펠로우십의 설립자인 토마스 마틴 에드워즈는 트위터를 통해 전환옷장의 목표는 학생들이 학부모가 허락한 옷을 입고 학교에 온 뒤 본인에게 맞는 옷을 갈아입는 것이며 슈퍼맨이 공중전화 부스에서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은 아이디어라며 이는 트랜스젠더 학생들에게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실이 알려지자 일각에서는 학생들에 대한 우려와 교육이 타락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이브캘리포니아닷컴 설립자인 랜디 토마스는 캘리포니아 학부모들에게 너무 늦기 전에 아이들을 공립학교에서 내보내라고 경고하면서 이는 정부가 통제하는 학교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보여준다며 성적으로 혼란스러운 아이들은 정신적으로 더욱 괴롭힘을 당하는 반면 부모는 어둠 속에 갇혀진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성에는 남자와 여자 두 가지 성이 있다. 생물학적 아버지로부터 Y 염색체를 물려받았다면 당신은 남성이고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여성이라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의 사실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을 위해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붙들고 기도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13장 8절 9절. 전환옷장을 설치하며 청소년의 성 정체성 혼란에 앞장서서 진리를 거스르는 교회의 반역을 꾸짖어 주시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 주시기를 기도해 주세요. 거짓으로 미혹하는 사탄의 간계를 파하여 주시고 교회를 진리로 깨워주셔서 진리를 따라 행하는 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다음 세대가 진리로 양육되어 온전히 자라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세대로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기도 정보는 기도24365 사이트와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긴급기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다리니 오늘 이곳에 다시 오소서.